일,
사, 사십이, 사십사, 사십오,
사십삼, 사십오. 아니, 선생님 사십오 했는데 사십오,
사십, 사십오, 사십오, 아, 맞다. 사십칠,
응? 사십육 아니야?
사십육,
선생님 할 거야 이제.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사십구, 뭐야?
이제 하늘이 뭐야?
사십구, 맞다. 오십, 오십일, 아니고, 오십이, 오십사, 오십육, 오십칠,
오십일, 오십삼, 오십오, 오십칠, 선생님 오십칠, 하늘이는 어, 오십구,
오십팔, 오십구, 맞다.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사,
육십삼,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팔십,
육십칠, 땡, 육십구, 음, 선생님 육십구, 음,
육십구, 육십구, 맞다. 칠십, 칠십, 칠십이, 칠십사, 칠십사,
오, 칠십일, 칠십삼, 칠십사, 선생님 칠십사,
맞다. 칠십오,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팔십,
칠십팔, 팔십, 팔십,
팔,
팔십,
이, 팔, 팔십이, 팔십사, 팔십오, 맞다.
팔십일, 팔십삼, 팔십오,
팔십육, 팔십팔,
팔십칠, 팔십구,
구십 아니야?
구십, 구십일,
구십, 구십, 구십이, 구십삼, 구십오, 맞다.
구십삼, 구십오,
구십육, 구십, 구십팔, 구십구, 구십구 아니야?
구십칠, 구십구, 선생님이 했어. 구십구,
백,
백. 우와, 잘했다. 우리 백구십구.
백일 됐어! 백구십구,
음, 다음에 뭐야?
백구십이, 이백십일, 이백, 여기선 삼백,
이백, 이백구십구, 삼백, 삼백구십구, 사백, 사백구십구,
삼백십일, 사백, 사백구십, 사백구십,
사백구십구, 오백.
아, 구원을, 구원을 해.
어려워? 갑자기.